서기 육백육십 년 나당연합군이 백제를 향한 총공세를 펼칩니다. 당나라 군대는 백마강에 상륙하여 진격하고 신라군 정예병 오만 명은 황산벌로 밀려올 때 백제는 계백 장군의 오천 결사대가 황산벌에서 열 배가 넘는 오만 신라군과 나라의 운명을 건 결전을 벌이게 됩니다. 계백 장군은 출전에 앞서 백제의 운명이 위태로운 것을 알고 살아서 적의 노비가 되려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 하며 처자식을 자신의 손으로 죽임으로 결사항전의 결의를 보이자 백제 결사대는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니 오만 군사가 오천 백제 결사대를 그것도 평지에서 싸우는데 이기지 못하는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 차례 공격에서 계속 패하자 신라군은 점차 사기가 저하되기 시작합니다. 이때 신라의 품일 장군은 자신의 아들인 화랑 관창을 불러 적진에 가서 싸우라고 명령을 합니다. 당시 불과 십육 세였던 어린 관창은 조금의 두려움도 주저함도 없이 적진에 뛰어들어 싸웁니다. 그러나 소년 관창은 결사대의 적수가 되지 못해 금방 생포됩니다. 계백 장군이 볼 때 너무 어린 소년이었기에 소년의 용맹에 탄복하며 죽이지 않고 돌려보냅니다. 그러자 관창은 다시 백제군의 진영으로 뛰어들었고 또 놓아주자 다시 뛰어들기를 반복합니다. 이에 계백 장군은 소년을 장수로 인정하며 목을 베어 말에 매달아 신라군 진영으로 돌려보냅니다. 이를 본 신라군은 관창의 용기와 기백에 감동하여 힘을 내고 사기가 오른 신라군에게 이제 열 배나 적은 백제 결사대는 적수가 되지 못하고 금방 전멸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신라는 삼국통일의 첫걸음을 내딛게 되고 백제는 칠백 년 장구한 역사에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피상적으로 드러난 관창의 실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적군의 머리카락 하나도 건들지 못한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소년 관창이 끼친 영향력은 오만 정예병이 하지 못한 일을 해낸 것입니다. 피상적인 공적은 하나도 없지만 실질적인 공적은 오만 정예병이 못한 것을 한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내가 뭘 할 수 있나 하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내 작은 몸부림이 엄청난 파급 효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일운동 때 맨손으로 만세 부른다고 뭐가 달라지는가? 그런다고 독립이 되나? 괜히 목숨만 잃지. 아니, 돌멩이라도 던져서 일본군 하나라도 죽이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삼일 만세 운동을 통해 일본에 실질적인 타격을 준 것은 하나도 없었지만 그로 인한 파급 효과는 실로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작은 나비의 날개짓 하나가 폭풍을 일으킨다고 하는 나비 효과처럼 우리의 생각 하나, 몸짓 하나가 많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든 자신의 주변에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가 당장 뭘 할 수 있나 하는 무력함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몸부림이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생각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주여, 내 작은 말 하나, 행동 하나, 신념 하나가 주변을 변화시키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아멘.